말씀드린 것처럼 핏댄스 and 핏웨이트로 저희랑 같이 함께 운동을 하게 됐는데요. 자, 여러분 오늘 수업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어, 부끄러워. 어, 부끄러워.
뒤돌아서
자, 여러분 네 번씩 가볼게요.
네 번씩.
오른쪽 Let's go!
오케이.
자, 우리들의 중심으로 양옆으로 계속 이동시켜 주시는 거예요. 자, 바로 스텝 가볼게요.
그렇죠.
준비. Let's go! 위아래 넓게 골반 여덟 번.
Yes. 자, 골반. 손을 흔들어.
자, last예요. 스텝 네 번. 자, 무릎 굽히고 밑으로 down.
오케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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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우후! 자, 굉장히 멋진 화면이 나왔네요.
여러분들도 어, 땀이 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여기까지 <laughs> 괜찮으시죠?
오. 네. 네. 네.
예, 괜찮으시죠?
네.
예, 또 출석해 주셔서 열심히 운동을 같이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그, 어, 여러분들과 같이 재밌게 운동을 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